안녕하십니까. 자, 지난 시간에 낙하하는 물체의 이 식과 표를 이용해 가지고 그 운동을 기술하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을 조금 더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를 제가 소개했죠. 자, 첫 번째는 가만히 물체를 원점에 뒀을 때 떨어지는 이런 현상, 이렇게 떨어지는 현상. 자, 그걸 분석했었고, 두 번째는 위로 던져 올렸던 물체입니다. 그래서 위로 이렇게 던져 올리게 되면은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내려가는 이런 이제 운동이죠. 두 개 다 사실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운동인데, 자, 지난 시간에 이미 제가 소개했습니다만은 저 첫 번째에 해당되는 이 y값, 여기 y축입니다. Y축이고 가로 쪽을 x축으로 잡았죠. 자, x값은 사실 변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이제 3차원이기 때문에 z축도 잡을 수 있습니다만은 x와 z의 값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뭐 굳이 식으로 표현할 필요가 없고요. 다만 이제 y값이 계속 변하죠. 그래서 첫 번째에 해당되는 경우에 y값은 지난번에 이미 소개한 겁니다만은 마이너스 4.9 <clears throat> 미터 per sec 제곱에 t 제곱이라는 형식이 되고, vy 값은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에 sec 제곱에 t가 된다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번째 모델에서는 y equal 9.8 미터 per sec에다가 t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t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vy는 9.8 미터 per sec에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제곱 t 이렇게 이제 주어진다라는 걸 소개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표도 만들어 보고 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렇게 주어지는 식이 실제로 실험의 데이터를 갖다가 이용해서 찾을 수 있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 식을 찾는다는 것은 이제 어느 정도의 데이터를 분석하면 뭐 어느 정도의 실력이면 이제 사실은 알 수 있는 건데, 근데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식을 소개하는 이유는 요 식에 들어가 있는 이 정보, 예를 들어 첫 번째 요 식, 요 두 식이죠. 요 두 식에 들어가 있는 정보가 사실은 운동을 이제 기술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표도 만들고 했습니다만은, 근데 사실은 요 두 식 중에 첫 번째 식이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식은 위치에 대한 식이고 두 번째 식은 이제 속도에 대한 식인데, 사실은 첫 번째 식을 이용하면은 두 번째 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t가 1초일 때, t equal 1초일 때 1 second, 요때 이제 y 값을 구했죠. Y는 마이너스 4.9m가 되고 그다음 vy도 구했습니다. Vy는 마이너스 9.8 m per sec다. 이런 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개의 식을 이제 동시에 이용했습니다만은 사실은 첫 번째 식만 가지고도 vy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vy라는 요 식, 요 두 번째 요 값을 얻게 되는 과정을 vy라는 식을 이용해서, 요 두 번째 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t에다가 1초를 대입해서 우리가 답을 찾았습니다만은 사실은 첫 번째 식만 가지고도 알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두 번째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요 두 번째 식의 두 개를 갖다가 한 세트로 이렇게 소개했는데 <clears throat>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위치를 나타내는 첫 번째 식에 의해서 두 번째 식이 사실은 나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두 식이 다 필요한 게 아니고 한 개의 식만 있으면은 그 식으로서 모든 이 운동의 <clears throat> 정보가 안에 다 담겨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첫 번째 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속도까지 찾을 수 있느냐를 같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 생각합시다. 자, 첫 번째 모델에 자, y equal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 t 제곱이죠. 자, 이제 질문이 이겁니다. 자, t equal 1초일 때 1때의 속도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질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두 번째 식을 이용하면 알 수 있는데 첫 번째 식만 가지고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여기 사실은 속도의 개념을 이해하는 그런 어떤 이제 이 과정도 될 수 있는데요. 속도라는 거는 빠른 정도로 나타내는 그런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빠른 정도라는 거는 주어진 시간 안에 얼마나 많이 가느냐 하는 그게 바로 빠른 정도죠. 그래서 속도란 개념이 대충 거리, 이동한 거리, 이동 거리를 그 이동하는 데 걸린 시간으로 나눠준 겁니다. 이동 거리를 시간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래서 이동 거리하고 시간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두 순간이 필요하죠. T가 얼마일 때부터 T가 얼마일 때까지 이동 거리가 얼마냐. 요 시간이 지난 동안에 시간 간격이 얼마냐. 그래서 대충적으로 식으로 쓰면은 시간 간격 분의 요 시간 간격 동안에 일어난 이동 거리, 이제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심볼로 속도 VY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제 equal인데 뭐 대충 지금 말로 하는 거니까 시간 간격은 델타 t라고 씁니다. 델타 t, 시간 간격. T의 변화량이다. 이 델타가 들어가면은 변화량이다 이런 뜻이 들어갑니다. 그다음 이동 거리는 이제 y가 얼마나 변했느냐, 델타 y가 되고요. 그 다음에 델타 t하고 델타 y가 들어가면은 간격이 돼가지고 순간적인 이런 개념이 아니죠. 그래서 순간으로 바꾸려면은 요렇게 하는 요 양에서 델타 t의 값을 아주 작게 보내는 거예요. 그 작은 정도가 0이다 이렇게 이 순간이 돼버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 가지고 계산하면은 아까 우리가 저 이 VY 식으로부터 t가 1초일 때 값이 나오는 이제 그 값을 적었었는데 그 값이 바로 마이너스 9.8 m per sec였죠. 그 값을 이제 구하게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 간격을 t부터 t 더하기 델타 t로 이렇게 잡습니다. 이 시간 간격이죠. 자, 이 t를 1초로 잡읍시다. 그럼 요 t는 1초죠. 그 1초 더하기 델타 t가 되겠죠. 그래서 y의 값이 시간이 t가 1초일 때 요건 얼마냐? 이건 나와 있습니다. 1초 대비해 가지고 4.9 미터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럼 이제는 t가 1초에서 델타 t만큼 추가된 거예요. 요 시간 간격이 1초에서 델타 t만큼 추가됐기 때문에 요 거리가 좀 달라져 있겠죠. 자, 요 답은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괄호 열고 t 자리에다가 1초 더하기 델타 t를 써가지고 요것의 제곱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 제곱에 풀어보면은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다가 1초 더하기 델타 t를 제곱하면은 1초의 제곱이 나오고요. 제곱 제곱이 되죠. 그 다음 더하기 2초하고 델타 t가 되고요. 초의 단위도 일일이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 델타 t의 제곱이 되겠죠. 자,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4.9 m가 되죠. 두 번째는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제곱을 sec로 곱하니까 단위는 미터 per sec가 되고 뒤에 델타 t를 곱해줘야 되고요. 세 번째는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델타 t의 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바로 y 값이에요. 자, 그러면 t가 1초일 때 y 값하고 t가 1 플러스 델타 t일 때 y 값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 차이가 얼마냐? 그걸 델타 y라고 쓴 거예요.
여기 위에 요 위에 식에 델타 y라고 쓰는 거 요거는 이제 계산하는 거죠. 요거는 y의 차이거든요. 요거는 y의 t 값이 1초 더하기 델타 t일 때 y 값 빼기 y의 t가 1초일 때 y 값, 이거 빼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빼주는 계산은 여기에 우리가 계산해 놓은 거 있죠. 자, 요것이 요 값이 바로 여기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이 여기 해당되죠. 요거. 그래서 빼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 계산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 녹색 네모에서 빨강색 네모를 빼니까 제일 앞에 첫 번째 term이 없어지죠. 그 뒤에 남는 거는 그 요 term하고 요 term이 cancel되고 없어지고 뒤에 남는 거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델타 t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 델타 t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위로 옆으로 옮깁시다. 옆으로 조금 옮겨서 자, 그러면은 델타 t분의 델타 y는 뭐냐? 델타 t분의 델타 y. 자, 요 값은 델타 y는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델타 t 빼기 4.9 미터 per sec 제곱 델타 t 제곱을 델타 t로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게 되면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가 되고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의 델타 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 델타 t, 델타 t는 약분돼가 없어지고 뒤에는 델타 t 제곱이죠. 델타 t 제곱을 델타 t로 나누니까 델타 t가 하나 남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식에다가 델타 t를 아주 작게 보낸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델타 t를 0으로 이렇게 보내면은 델타 y over 델타 t에 델타 t를 0으로 접근시키면 뒤에 건 없어집니다. 이 term은. 이 term은 나중에 없어진다. 그래서 남는 거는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가 돼가지고 첫 번째 식을 이용해 가지고 속도를 구하면 바로 답이 나온다. 따라서 이 VY죠. 우리가 구한 게 VY 값입니다. T equal 1 second 순간에 이 값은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가 돼가지고 이 VY라는 식 없이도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실은 위치가 이 주어지면은 이 위치로부터 속도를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사실은 어디에 해당되느냐 하면은 이게 고등학교 수학 과정에 등장하는 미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말이죠. 이 미분이라는 걸 이용하면은 VY는 딴 게 아니라 y의 변화율을 t의 변화, y의 변화를 t의 변화로 나눠 가지고 델타 t를 0으로 보내면 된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간단히 dt의 dy 이렇게 씁니다. 요거 이제 세모 델타는 요거는 <clears throat> 차이에 해당되는데 요거는 이제 크기가 뭐 작긴 작지만은 아주 작은 값은 아닌데 d가 되면은 똑같은 차이입니다만은 이건 미소 차이입니다. 미소 차이. 아주 그 0이나 다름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델타 t를 0으로 보내면은 그냥 통상 이걸 dt라 그래요. 그러니까 dy를 dt로 나눈 데 해당되기도 합니다만은 이거를 y를 t에 대해서 미분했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통상 우리는 이걸 갖다가 y dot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간단하고 좋거든요. 자, 그래서 이 주어진 y의 식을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가지고 자, y의 식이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이 돼가지고 t 제곱 곱해줬죠. 그다음 vy를 갖다가 지난번에 소개하기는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에다가 sec 제곱에 t라고 했는데 사실은 두 번째 식은요. 첫 번째 식을 이렇게 미분해 준 거예요. 그래서 아까는 1초일 때 속도를 구했는데 임의의 시간 t일 때 속도를 구한다. 즉 t equal t일 때 이 속도를 알고 싶다. 이거 할 때는 말이죠. Y의 t 더하기 델타 t 빼기 y의 t를 해가지고 델타 t로 나눠준 거예요. 이게 바로 vy입니다. 그러니까 이 식을 그대로 풀어보면은 밑에 식이 나옵니다. 자, 같이 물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델타 t를 아주 작게 0으로 보낸다는 걸 추가해 줘야 되겠죠. 자, 같이 해봅시다. 자, y의 t 더하기 델타 t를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t 자리에다가 t 더하기 델타 t의 제곱을 써줘야죠. 요 써주면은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t 제곱 더하기 2t 델타 t 더하기 델타 t 제곱이 됩니다. 자, yt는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t 제곱이죠. 자, 따라서 델타 y에 해당되는 y의 t 더하기 델타 t, 시간이 t 더하기 델타 t일 때 y 값 빼기 t일 때 y 값. 자, 요거 해주면은 아까하고 똑같은 요령으로 여기 이제 빨강색이 뒤에 두 번째 항이 되고요. 요 녹색이 첫 번째 항이죠. 요거 이게 여기 이제 첫 번째 요거. 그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빼면은 눈으로 보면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 항 요 두 개가 이렇게 cancel 되는 거죠. 이렇게 cancel되고 나오는 값은 자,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괄호 열고 2t 델타 t 더하기 델타 t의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죠. 자, 따라서 델타 y를 델타 t로 나눠주면은 여기서 델타 t 제곱이 델타 t로 나눠주는 셈이 되니까 4.9 미터 per sec 제곱에 2t 더하기 델타 t가 되는 거예요. 제가 따다가 델타 t를 0으로 보내버리죠. 그럼 이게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오는 값이 바로 이게 바로 딴 게 아니라 vy고요. 요거를 이제 dy dt로 열었습니다. 또는 y dot로 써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4.9 미터 per sec 제곱에 2t가 되죠. 요거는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제곱에 t가 돼가지고 바로 우리가 처음에 소개한 두 번째 식이 됩니다. 여기 두 번째 식이죠. 여기 바로 vy equal 이렇게 된다. 그래서 두 번째 식은 사실 첫 번째 식을 미분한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똑같은 요령으로 두 번째 모델. 자, 모델에서 봅시다. VY가 뭐였습니까? VY보다 Y부터 씁시다. 자, Y equal 자, 9.8 미터 per sec T 마이너스 4.9 조금 옮겨서 미터 per sec 제곱에 T 제곱이었죠. 자, VY를 지난번에 소개하기를 9.8 미터 per sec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제곱 T라 그랬는데, 자, 이제 식을 보시면은요, 똑같은 요령으로 Y로부터 VY를 구할 수 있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뭐냐? 미분해 주면 된다는 거죠. 똑같은 요령입니다. 자, 앞에 했으니까 이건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해보면 말이죠. 사실은 자, dy over dt를 해봅시다. equal d over dt에다가 y 자리에다가 대입을 합니다. 9.8 미터 per sec의 t 빼기 4.9 미터 per sec 제곱의 t 제곱이 되거든요. 자, 이걸 이제 사실은 처음 해보는 사람은 아까 제가 소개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제 이걸 자꾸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죠. 자, 요거 해보면은 9.8 미터 per sec 이거는 그냥 밖으로 나갑니다.
그다음 t를 미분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 것도 마찬가지 4.9 m per sec 제곱은 나가고 d의 dt의 t 제곱은 요건 이제 우리가 한 거예요, 사실은. 요거는 이제 처음 나온 거고요. 근데 dt분의 dt는 1이거든요. 해보면 1이 됩니다. 그래서 t를 미분하면 1이 돼요. 그래서 요 답이 뭐냐? 요거 답 요렇게 올라가죠. 요거 equal 첫 번째 항 9.8 미터 per sec에 1이니까 안 써도 되고요. 두 번째 거는 요게 2t가 됩니다. 여기 2t. 요거는 1이고요. 그래서 2t니까 2 곱하기 4.9 하면은 마이너스 9.8 미터 per sec 제곱에 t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요 식이죠. 요 식이 동일한 식이 되는 거예요. 동일한 식. 그렇죠? 그래서 참고로 d over dt에 t의 n승 해주면요. 요거는 n의 t의 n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여기에 사실은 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d dt에 t의 3승이 되면 이거는 3t 제곱이 되고요. d의 t의 4승 dt 하면은 4t 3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vy는, 즉 vy는 y가 주어지면, y가 t 함수로 주어지면 이거를 미분하면 된다. 예? Dy over dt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y가 t의 함수로 주어지면 이걸로서 운동은 완벽하게 기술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